아, 이런. 어, 아, 나 아니네. 자, 내가 먼저 할까요? 게임 먼저 할까? 게임 먼저 하자.
손병호 게임. 제일 먼저 다섯 손가락을 다 접는 사람이 지는 게임입니다. 벌, 벌칙은 인디언밥입니다. 이쪽으로 갈까요? 이쪽으로 갈까요? 이쪽으로 갈까요?
인디안밥?
네.
라비가 원하는 대로 갈까요?
손병호 게임.
이거 라비 하고 싶은 대로.
저는 오른쪽.
오케이.
음, 아, 왼쪽. 어, 그, 왜냐면 여기서 <laughs> 끝나잖아요. 저는 뭐 해볼게요. 어, <laughs> 뭐라고요? 엔형이 방금 켄, 켄 이러던데.
또 뭔 소리야?
뭐, 저는 나보다, 나보다 네 살 많은 사람들 접어. 세 살 많네요? 켄 씨 하세요.
우리 이제 너무 재미없어요. 너무 많이 맞아서.
켄 씨 하세요.
나 빼고 다 접어. 재밌게 가자고.
오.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게 아니라
레오 씨.
레오가 자꾸 혁이로 가재. 왜 그래? 무슨 저 어린애, 저 피덩이를 뭘, 뭘 괴롭히겠다고 그러니.
<laughs> 자, 하나, 둘, 셋.
나보다 피부 까만 사람
뭐해?
왜요? 주관적인 건데.
난, 난, 난 접었어.
우리 우리 다 접어야 되네. 그래 그래.
야, 왜, 왜 내가 객관적으로 까매?
근데 근데 레오 형보다 더 까마니까 접어야겠다 그럼.
자, 엔씨. 레오 씨 계속 부탁하고 계시고요. 네, 엔씨.
어...
잘 선택해야 돼요. 왜냐면 충분히 형이 선택하는 거에 따라 이들이 죽일 수 있거든요. <laughs> 이들이 형을 죽일 수 있어요.
아, 나는 뭐 이재환 접어.
어. 아까부터 시작할 때부터 켄 그랬어.
N형 몇 개? 레오 형 몇 개? 켄 형 몇 개? 아, 다 세 개인데 누구만 네 개네? 접어. 접어! 접어요, 그거. 예. 방금 골 맞은 사람 접어. 방금 골 맞은 사람 접어! 골 때린다며! 골 맞은 사람 접어!
뭐라고 뭐라고?
어? 어? 아, 태근이 형이 방금 혁이한테 골 때린대. 어, 골 맞은 사람 접어.
<laughs> 셋, 셋, 둘. 그러니까요. 아, 이게 좀 애매해졌는데. 아, 근데 나는 뭔가 이 상황이 너무 재밌어서 여기까지 한 번 더 왔으면 좋겠어서. 아, 어떻게 하지? 너네 많아? 어, 아니야. VIXX 아닌 사람 접어. 그러니까 아무도 접지 마.
뭐야? 오케이.
<laughs> 이게 더 웃긴 게 뭐냐면 이 셋이서 한 명을 보내자고 자꾸 하는데 의견이 안 맞아. 그 각자 보내고 싶은 사람이 있어. 세 개.
다 세 개야.
아, 다 세 개네.
네.
어, 어.
네. 여기서 한 명이라도 끽하면 그냥 가는 거예요. 근데 대박인 건 대박인 건 N 형은 진짜 켄 형을 노리고 있어. 아무 말 안 했어. 과연 켄의 선택은? 하나, 아, 너, 너무 이 게임에서 너무 길어지면 또 안 돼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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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게
네. 하나, 둘, 셋.
오케이, 나보다 어린 사람 적어.
오.
막내 접어.
오.
혁이 접어.
오.
와, 아직 미션이 많이 남아있거든요.
형들의 나 왜, 나 왜, 나 왜, 나 왜?
아이고.
근데 내가 혁이 미션 몰랐는데 혁이가 자기 미션지 가렸다? 뭔가 있다는 거야. 아, 나 혁이 안 데려가겠다.
오늘 역대급이네 미션이. 형, 아, 아, 형, 아, 화내지 말고.
예, 예, 인, 인디언 밥인데 이쪽으로 숙이시면, 네네.
형들인데.
어, 무서워. 자, 자,
형아, 욕, 욕은 하지 말자.
하나, 둘, 셋. 난, 자,
아, 무서워.
얘, 얘들아 분위기 왜 이래?
네?
자, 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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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아, 아니요, 아니요. 분위기 왜 이래?
분위기 좀.
마지막 질문 타임 하고 가자. 농담이고요. 다음 미션 홍빈이 거 그럼 할게요.
음... 네, 판타지 삼행시 쓰기. 미션을 뽑은 멤버.